지난 11일 포항시내 주요 도심에서는 포항 그린웨이 전기차 퍼레이드가 진행됐습니다. 이날 퍼레이드에는 50대의 전기 자동차가 참여했으며 A와 B 두 코스로 나눠 도심 20km를 에코드라이브로 주행했습니다. 같은 시각 영일대해수욕장 광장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전기차와 충전기 전시회가 열렸습니다. 시민과 구매 예정자를 위한 체험과 시승 행사도 함께 진행돼 호응을 얻었습니다. 이날 행사는 미세먼지 등 오염물질 배출 없이 1회 충전으로 100km를 주행할 수 있는 전기차의 친환경성과 유지관리 측면의 경제성을 홍보하고 시민들의 관심을 촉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한편 시는 지난해까지 366대의 전기차를 보급했으며 올해 상반기 170대에 이어 하반기에도 130대를 추가 보급할 계획입니다. 또한 현재 시 전역에 설치된 급속 충전기는 총 50개소로 하반기 34개소를 추가 보급할 방침입니다.